맛있는 점심 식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아, 시험이 방금 끝났는데요. 아, 기대하지는 않겠습니다. 음, 열심히 하긴 했는데 안 될 것 같습니다. 점심은 그래도 맛있게 먹어야죠. 또 시험이 또 남았거든요. 오늘 점심은 어우, 좋아하는 아이스크림까지도 후식으로 남아있으니까 잘 먹고, 십칠 일까지 시험이라 막 쫄깃쫄깃합니다. 그냥 시험 때만 되면 음, 맛있게 잘 먹고 열심히 또 달려가야죠. 마파두, 마파두부인가? 맛있네요, 아주. 음, 주변이 시끄러워서 나중에 또 보겠습니다. 맛있게 점심들 드시고요. 띠리릭 파이팅!